내 실수다. 요리 대결에 국가의 중대사를 건 것은.
질 땐 지더라도 해볼 때까지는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 소치 시간 안에 오지 않으면 어떡하나?
대령 숙수를 제거하여 전하의 분노를 폭발시킬 수만 있다면요.
대령 숙수를 공녀로 달라!
명나라 사신이 우리 지영이를 공녀로 달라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드라마팝입니다. 오늘은 tvN의 핫한 토일 드라마 폭군의 셰프 9화 예고를 뜯어보겠습니다. 현대 셰프 연지영이 타임 슬립해서 폭군 연희군을 요리로 길들이는 이 로코 서바이벌. 원작 웹소설 연산군의 셰프로 살아남기 팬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드라마가 원작의 에센스를 어떻게 각색했는지 비교하며 분석해볼게요. 시청률 18% 돌파 직전, 8화의 요리전쟁 여운이 채 가시지 않은 지금 9화 예고가 던진 공녀 요구 폭탄으로 팬덤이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스포 주의하시고요. 아직 8화 안 보신 분들은 챙겨보고 오세요. 자, 이 요구가 단순 갈등이 아니라 조선의 운명을 건 외교 전쟁으로 번지는 스토리 파헤쳐보죠. 먼저 8화를 빠르게 되짚어보자면 조선 대 명나라 사신단의 요리 경합이 펼쳐졌었죠. 이게 9화의 불씨입니다. 3개의 경합 중 2개가 진행됐었는데요. 연지영이 이끄는 조선팀은 고춧가루 도난 사건으로 인해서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후궁 강목주의 계략으로 그녀가 제산대군 편에서 연희군을 망치려는 음모였어요. 고춧가루가 없어진 걸 안 지영은 기지를 발휘해서 쌀머루로 비프 부르기뇽과 북경 오리롤 같은 혁신적인 요리를 만들어냈고요. 맹숙수의 도움으로 극적인 반전, 선하인 길금이의 요리 재능을 발견하는 계기도 되었었죠. 연희군과 명나라 사신의 시음 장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CG와 재미있는 표현으로 군침이 돌게 만들었습니다. 8화 내에서는 연희군과 지영의 로맨스 스토리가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9화의 공녀 얘기와 더불어서 둘의 로맨스 스토리에 불을 붙이게 될 것 같아요. 결국 조선이 승리할 기미가 보이지만 예고에서 보듯이 이게 끝은 아닌 것 같네요. 8화는 뻔뻔하지만 중독되는 재미로 자체 최고 시청률 17.4%를 찍었다고 해요. 이제 9화 예고의 큰 그림을 살펴볼게요. 제목부터 대령숙수를 공녀로 달라라고 나오죠. 이 한 방이 모든 갈등의 뇌관이 될 것 같습니다. 원작 소설에 나오는 명나라 사신이 요리 대결 패배 후에 지영을 공녀로 요구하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걸 가져온 것 같습니다. 주요 포인트 세 가지 원작과 비교하면서 짚어볼게요. 첫 번째로 대령숙수인 지영을 공녀로 요구한다는 건 조금 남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명나라 사신단이 지영을 궁녀처럼 간섭 가능한 인물로 요구한다는 거죠. 역사적으로 약소국 조선의 여성 희생을 상징하긴 하지만 이 작품에선 지영의 주체적 저항으로 뒤집히는 서사장치로 사용될 것 같습니다.
원작에서 사신이 패배한 후에 뻔뻔하게 요구하듯이 드라마에서도 사신이 외교 관례를 무시하고 압박하는 걸로 보입니다. 이게 요리 대결의 후유증으로 지영의 가치가 조선 내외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예고에서 강목주와 제산대군이 음모를 꾸미는 부분이 보여졌듯이 이 요구가 이들의 내부 음모와 연결되어 있어서 상황의 반전이 일어날 듯 보입니다. 이제 요리 대결로 보면 원작처럼 1차전과 2차전은 무승부로 가고 3차전에서 지영이 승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드라마도 지영이 지지 않을 테니 이 승리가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라 국위선양의 상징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패배 후에도 이미 무리수를 둔 사신이 요구를 철회하지 않는 걸로 보이죠. 이제 세 번째로 9화 예고의 제목에서도 보이듯이 이채민, 우리의 연희군의 분노가 폭발하게 됩니다. 예고에서 사신에게 칼을 빼들고 물리적 외교적 위협을 가하는 듯이 보이는데 원작에서는 연산군이 공녀 요구에 박치기까지 하면서 거부를 합니다. 드라마에서는 이채민의 카리스마로 흑화 모드와 함께 지영 보호 본능으로 풀어내는 듯 보입니다. 명나라 요리사 당백룡은 원작처럼 처음엔 적대적이었지만 패배 후에 조선에 남아서 지영을 돕는 동지로 변신할 수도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연희군과 지영의 관계의 터닝포인트, 로맨스가 폭발할 걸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9화는 요리 액션에서 정치 로맨스로 넘어가면서 드라마의 클라이맥스를 예고합니다. 원작 팬들은 역사적 연산군의 폭정이 지영으로 인해서 개과천선되는 과정을 기대할 수도 있을 텐데 드라마는 가상왕 연희군으로 좀 더 자유롭게 각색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제 예고편 장면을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원작보다 로맨스가 강화된 만큼 드라마는 좀 더 밝은 톤으로 풀어내는 것 같습니다.
내 실수다. 요리 대결에 국가의 중대사를 건 것은.
아니요.
연지영과 연희군의 대화 장면입니다. 요리 대결 중 지영의 손을 걱정스럽게 바라보던 연희군이었는데요. 여기에서 직접 그녀의 손을 어루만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연희군은 국가의 중대사를 걸게 된 상황에 대해서 미안함을 드러내지만 지영은 당차게 해볼 때까지 해본다라며 물러서지 않습니다. 이어서 요리 경합 장면이 이어지고 압력솥이 제때 도착할지 걱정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지영은 플랜 B까지 준비하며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그래도 업그레이드된 압력솥으로 실력을 발휘했으면 좋겠네요.
대령 숙수를 제거하여 전하의 분노를 폭발시킬 수만 있다면요.
강목주가 대령숙수를 제거해 연희군의 분노를 끌어내자고 제산대군과 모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로 직전 장면에서 지영이 뺨을 맞는 충격적인 장면도 포착되는데요. 뒷모습으로 보아 범인은 강목주로 보입니다. 이 사건이 공녀 요구의 도화선이 될 듯합니다. 원작처럼 지영이 궁중 음모에 휘말리지만 결국 주체적으로 반격하면서 위기를 기회로 바꿀 것 같네요.
말은 극비다. 역시.
내가 아는 말은 극비다, 역심이라면서 강렬한 눈빛과 함께 폭군의 면모가 드러나는 연희군입니다. 어머니를 폐비시킨 배후를 조사해온 연희군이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 듯합니다. 9화와 10화에서는 이런 모습이 본격적으로 부각될 것 같습니다.
대령 숙소를 공녀로 달라!
대령숙수를 공녀로 달라라고 하는 명나라 사신단의 뻔뻔한 요구가 이어집니다. 이는 역사적 종속의 상징이지만 지영의 저항이 반전의 포인트가 될 듯합니다. 동시에 연희군, 지영, 목주 간의 로맨스 삼각구도가 불붙는 지점이기도 하죠. 요리 경합장에서 칼을 빼든 조선과 명나라 사신단의 팽팽한 대치, 이어서 연희군이 분노를 터뜨린 장면이 나옵니다. 지영을 지키려는 보호 본능과 폭군의 기질이 겹쳐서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는 순간이죠. 원작에서는 대왕대비의 등장으로 상황이 일단락되는데 드라마에서는 어떤 전개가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단 4화만 남았는데요. 망운록의 비밀, 연희군과의 로맨스, 강목주와 제산대군을 향한 반격, 풀어야 할 서사가 많아서 앞으로는 폭풍 전개가 예상됩니다. 과연 드라마는 어떤 결말을 향해 달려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연희군의 흑화, 지영의 반격, 삼각 로맨스 중 가장 기대되는 건 어떤 것인가요? 다음 영상에서 그 결과와 함께 다시 올게요. 지금까지 드라마팝이었습니다.